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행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아멘. 네. 십일 절까지 읽어볼까요? 너희 중에 이와 같은 자들이 있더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네, 이제 아무리 불의한 일을 해도 이제 구원을 받는다면, 어, 이제 그, 어, 그, 그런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이제 발생을 합니다. 뭐 예수를 믿었는데 하나님 뜻대로 살지를 않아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살아요. 말씀대로 살지 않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다 거절하고 삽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은 구원을 받았을 터인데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그 문제에 대해서 이제 바울은 여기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천국 바깥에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간다고 예수님은 직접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 이, 이러한 말씀들에 굉장히 유의하고 또 제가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다고 해도 잘 믿지 않아요. 예, 그 말씀 자체를 잘 믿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피상적으로 생각해요. 아, 그런 일이 있을까? 뭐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겠지. 뭐 이런 정도로 생각해요. 주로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복음이고 가장 중요한 말씀이십니다. 우리가 이 출애굽을 하는 이유, 하나님께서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또 홍해를 가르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거기서 인도하신 이유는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하나님의 약속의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땅, 그 땅에 다시 돌아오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예, 거기서 구원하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모든 죄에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신 것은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하시는 것이 거기에 목적이 있습니다. 예. 근데 어, 이 하나님의 목적은 이제 사람들한테 크게 와닿질 않아요. 제가 보면은 예, 그 물질 많이 준다 그러면 크게 와닿고 또 뭐 하나님이 우리 뭐 산업을 융성하게 해주시고 뭐 이렇게 복 주시는 건 와닿는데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것은 잘 와닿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이 있는데 뭐냐면 이 세상 떠나는 바로 그, 그 시간, 바로 이 세상 떠나는 바로 그 순간에 이 중요한 것이 완전히 뒤바뀝니다. 그때는 이 땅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물거품 같은 거예요. 아무것도 우리가, 우리 뭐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빈손으로 왔기 때문에 빈손으로 우리는 세상을 떠나야 합니다. 하나도 가져가질 못해요. 근데 그때서야 비로소 우리에게 중요하게 다가오는 것은 어, 내가 하나님 나라에서 어떤 영광을 누릴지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여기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행하는 자, 예, 음행하는 자. 예, 요즘에 이제 그런 일들이 부쩍 많아지고 있습니다. 음행하는 자, 예수 믿어도 우상 숭배하는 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 제사는 어, 조상적부터 내려오는 뭐 전통이기 때문에 괜찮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교회들이 삼분의 일이나 돼요. 굉장히 많습니다. 제사를 지내도 괜찮다. 제사를 지내도 괜찮습니까? 여러분, 그 제사를 지내도 만약에 괜찮다면 일제시대에 신사참배 때문에 순교하신 분들은 도대체 왜 순교하신 것입니까? 네. 신사참배가 제사보다 어, 어떻게 보면은 더 그 덜해요. 그런 제사는 이제 항상 돌아오는 것인데, 우상 숭배하는 자들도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간음하는 자, 예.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탐색하는 자, 예, 똑같은 얘기죠. 남색하는 자 이런 얘기 나오죠. 예, 이게 이제 어, 그런 트랜스젠더들, 지금 젠더 문제가 굉장히 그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런 사람들, 어, 이게 문화적인 것이고 또 이게 무슨 어, 그런 진화론적인 어떤 생물학적인 것이라고 주장하는데, 남색하는 자, 어떤 트랜스젠더들, 뭐 그런 사람들, 어, 동성애자들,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습니다. 못 들어, 그 문을 통해 그 성에 못 들어갑니다. 또 도적, 도적, 훔치는 거, 탐욕을 부리는 자, 예, 욕심 많이 부리는 거, 술 취하는 자, 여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술을 마셔도 된다, 뭐 이렇게 주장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어디까지가 술, 술 취하지만 않으면 된대요. 술 취하지만 않으면 된대. 어디까지가 술 취하는 것인가요? 어디까지가 술 취하는 것이고, 술, 여러분, 예, 이게 술을 마시지 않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술 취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습니다. 여기 써 있어요. 모욕하는 자들, 다른 사람을 마음 아프게 하고, 어, 뭐 자기 자랑을 하고 모욕하는 사람들, 형제를 부끄럽게 하는, 하는 사람들, 속여 빼앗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는 이 끊임없이 돌이켜야 합니다. 끊임없이 돌이켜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기뻐하신 가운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전에 이제 이어령 씨가 우리 한국, 한국의 최대 지성으로 이제 불리죠. 이어령 교수님이 회심한 이야기를 들려줬는데요. 이 지성에서 영성이라고 하는 이제 책이 있어요. 아, 이분이 이제 우리나라 한국의 최고의 지성이라고 했는데, 이 칠십 년간을 무신론자로 살았던 분이 어떻게 예수를 믿었을까, 뭐 그런 이야기가 거기 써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 다른 것이 아니라 이제 이분은 이제 이민아 목사님, 그 따님이 이제 여자 목사님이셨는데, 그 따님이 참 고난이 많은 삶을 살았어요. 뭐 우리 잘 아시듯이 뭐 우리 김한길 그 전 장관 이렇게 결혼하셨다가 이제 헤어지셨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이제 미국에 갔어요. 미국에 가서 이제 그 미국 변호사고 검사고 뭐 그랬기 때문에 미국에 가서 사는데, 거기에서 뭐 두 번의 암을, 암 치료를 하고, 또 손자 중에 한 명은 이제 주의력 결핍, 행동, 행동 과, 과잉 장애 뭐 이런 걸 겪기도 하고, 또 그, 그 또 손자 중에 한 명은 또 죽어요. 그 이제 그 이민아 목사님의 이제 아이들이죠. 또 그 사고로 죽어요. 그리고 이민아 목사님이 이제 시력을 잃어버리게 됐을 때, 예, 이제 그 각막 결핍증으로 시력을 상실하게 됐을 때, 이제 그때 어, 한, 한 달이 있으면 시력이 상실되고 더 이상 빛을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이제 의사가 이렇게 진단을 했습니다. 그때 이제 이 이어령 씨가 하나님께 이제 기도를 합니다. 이 무신론자의 기도예요. 무신론자의 기도. 평생 하나님은 없다. 예, 어떻게 그런 걸 믿을 수 있느냐. 이렇게 주장했던 사람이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기를, 아, 하나님, 내 딸이 오늘 볼 수 있는 것을 내일 볼 수 있다면, 또 오늘 보는 아버지의 얼굴을 내일도 여전히 볼 수 있다면 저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미천하지만 글 쓰는 재주가 있으니 하나님 만일에 필요하시다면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하나님을, 주님을 위해서 그 일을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 그런 <clears throat> 기도를 합니다. <clears throat> 이게 이제 무신론자의 기도인데요. 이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어, 극적으로 그 이제 청, 이제 시각이 손상되고 있었는데 극적으로 그 시각이 회복되고 이제 수술을 받지 않고 이제 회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분이 예수를 믿는데 어, 지성에서 영성으로, 이 책이 뭐냐면 예, 이제 어, 자기의 모든 지식적인 것을 내려놓고 그걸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을 제대로 섬길 수 없으니 이, 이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이 바울이 다메섹에서 어, 자기의 삶을 하나님께로 돌이켰지 않습니까? 해보다 더 밝은 빛을 보고 사울아 사울아고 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예, 하나님께로 그 모든 것을 어둠에서 빛으로 돌이키고 사단에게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그 자기를 돌이키는 일을 하는 것인데요. 여러분, 자기를 돌이킨다고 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제 특별히 이어령 씨 같은 경우는 칠십 년을 그렇게 살아왔는데, 어, 그리고 모든 사람들 앞에 이제 그 명성이 있어서 이제 굉장히 이제 부끄럽게 여기는 것이지만, 그러나 예, 자기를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그 과정들, 오늘 이런 과정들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끊임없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둠에서 빛으로, 세상에서 하나님께로 우리는 끊임없이 돌이켜야 합니다. 네, 제가 예전에 청계천 그 선교를 하셨던 김진호 목사님이신가요? 둘에 선교하시는 그 목사님의 <laughs> 이야기를 가, 이제 가끔 이제 들어봐요. 뭐 하시나 이렇게 들어보면 이제 제 그, 그 목사님 제가 이제 되게 재밌게 생각하시는 하는 것은 이제 기도원 갔다 오시면 이제 복, 복음, 복음이 농도가 굉장히 짙어지세요. 그래서 아, 이제 끊임없이 이제 그런 어떤 돌이키는 과정들을 하시는구나, 어떤 그런 생각을 이제 종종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네, 하나님께로 돌이켜야 합니다. 이런 죄악된 삶이, 죄악된 모습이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이런 일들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느니라. 예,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엔 티가 나지 않아요. 이 땅에 사는 동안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어, 우리가 이 세상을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영원히 사는 집에, 집이 우리에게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집은 잠시 머물고 있는 것뿐입니다. 우리는 잠시 머물고 있는 집을 떠나 영원한 하나님의 집을 향해서 어느 날 가야 합니다. 그 영원한 아버지의 집, 영원한 나의 본향, 나의 집을 향해 갈 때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과 그런 자격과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꼭 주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것은 취소되지 아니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는 우리 하나님 앞에 판단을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우리가 불의한 삶을 살면 안 되는 이유, 우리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하는 이유가 너무나 명확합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적은 무리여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으셔야 합니다. 우리 위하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